중국불교협회가 유월 삼일 오후 진각문화전승원에서 통리원장 능원 정사를 예방하고 양국 불교 우호 증진과 발전을 도모했습니다. 이날 통리원장 능원 정사는 환영사를 통해 한국과 중국불교계의 황금유대 강화를 위해 한국을 방문하신 중국불교협회 여러분들이 진각종 총인원에 오신 것을 환영한다며 한국불교, 특히 진각종과 중국불교협회는 그동안 한중일 불교 우호 교류회의, 불교 수행문화체험, 세계불교도우의회 세계대회, 세계불교포럼을 통해 긴밀하게 교류하고 유학생 초청, 한국불교교육고찰단 방문 등으로 더욱 돈독히 협력하면서 유대를 이어왔다고 말했습니다. 또 능원 정사는 진각종 총인원은 한국에서도 대표적으로 진언수행을 하고 있는 한국의 밀교와 진각밀교의 본산이라면서 오늘의 소중한 인연이 오래도록 이어져 양국 불교 문화의 전승과 발전, 세계평화를 위한 공동의 서원이 성취되고 두 국가의 발전이 있기를 서원한다고 전했습니다. 중국불교협회 부회장 종성스님은 중국불교와 한국불교는 천년이 넘는 교류가 이어져 오고 있으며 특히 장기간 진각종과 우호 교류를 이어오는 것은 황금유대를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한 힘이 된다면서 중국과 한국 간의 불교 황금연대가 더욱 심화하고 발전되길 서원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통리원장 능원정사는 종성스님에게 선물을 전달하며 환영의 뜻을 전했고 종성스님도 우호교류의 마음을 담아 능원정사에게 선물을 전달했습니다. 앞서 종성스님과 중국불교협회 부비서장 보정스님, 북경, 저장성, 복건성, 산시성, 주해 등의 사찰에 주석하는 스님 열다섯 명은 포교부장 원영정사의 안내로 탑주시민당과 무진설법전을 참배했습니다.